자, 두 번째 기사 살펴볼게요. 유럽서 내연차 퇴출, 가속 페달, 전기차 판매량 디젤차 첫 추월했다. 지난달 전기차가 십칠 점 육만 대 팔릴 때 디젤차는 십육만 대에 그쳐 역전하고 있다. 여기서 가솔린 기관차, 즉 가솔린차까지 합하면 아직은 좀 부족한 현상이에요. 제가 전기차가 정체기, 즉 전기차와 자율주행차, 자율주행차는 아직 펼쳐지지도 않았고 전기차가 정체기 시장에 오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지나가는 차 두 대 중에 한 대는 전기차가 보여야 그때부터 전기차 정체기가 온다고 말씀드렸죠. 전기차 시장. 그러니까 그 관점에서 보면 이거는 아직도 산업개화기라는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직 배터리주, 우리는 배터리가 장점이잖아요. 그죠? 배터리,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동박. 그러니까 이런 것들 아직 시장이 죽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올라옵니다. 그래서 그 관점에서 보면 지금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코스모 신소재, 그 다음에 포스코케미칼, 엔켐. 내가 엔켐 최근에 강조 많이 드렸죠. 전해질. 이거 십만 원 빠지면 매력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구만 원 초반에 접근했어요. 근데 지금 또 십일만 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와 관련된 좀 소형주 릭스 솔루션까지 딱 보면 좋아요. 그래서 유럽의 전기차가 디젤차를 추월했다는 건 이제 전기차 시장이 막 펼쳐지고 있는 거예요. 거기서 자율주행차 시장까지 넘어간다니까. 그게 뭐냐? 엘지 이노텍. 그죠? 얘기 계속 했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 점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양극재, 음극재, 전해질, 분리막. 이 시장은 계속 성장 시장입니다. 아시겠죠? 그 관점에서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 기사 끝!